안녕하십니까. 광주시의회 의원 오현주입니다. 본 의원이 발의한 의안번호 제사백육십칠 호 광주시 바르게살기운동조직 육성 및 지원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. 본 제정 조례안은 바르게살기운동조직 육성법에 따라 지역발전을 위해 헌신 봉사하는 바르게살기운동조직의 육성과 사업 지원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여 바르게살기운동의 지속적인 추진과 발전을 통한 밝고 건강한 지역사회 건설에 기여하고자 하는 사항으로, 안 제이 조의 바르게살기운동조직 회원 사업에 대한 정의를 통해 조례의 적용 대상과 범위를 명확히 하였고, 안 제삼 조는 바르게살기운동조직의 육성과 활성화를 위하여 광주시 지방보조금 관리조례에 따른 보조금 지원 등에 관한 규정이며, 안 제사 조는 보조금 집행에 있어 시장의 지도 감독권에 대한 규정입니다. 안 제오 조는 바르게살기운동조직 육성법 시행령에 따라 바르게살기운동조직이 공유시설을 무상 사용할 수 있는 근거 조문이며, 안 제육 조는 바르게살기운동을 통하여 지역사회 발전에 현저히 기여한 자에게 광주시 포상조례에 따라 포상할 수 있는 근거 조항으로 바르게살기운동의 효용성, 영예성 등을 사회에 널리 알려 운동의 활성화를 제고하고자 하였습니다. 기타 조례안에 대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, 본 의원이 제안한 바와 같이 원안대로 심사 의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. 이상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